아침에 일어나서 씻고 화장을 좀 하고 머리 빗고 출근을 해요. 근데 예전에는 아이스링크로 갔다면 지금은 바로 옆방에 있는 신당으로 가요. 그냥 직업이 달라진 거죠. 그냥 그렇게 생각해요. 안녕하세요. 비디오머그 독자 여러분. 피겨 선수에서 무속인이 된 최원희입니다.
이렇게 이런 자리에 이제 요 공간에 앉으신 지가 얼마나 된 거죠?
지금 한 50일? 신당을 차린 거는 저번 달 말이라서 네, 별로 안 되긴 했어요.
그럼 그 전엔 피겨 선수 어떤 거죠?
네.
피겨 선수 최원희는 좀 어떤 선수였나요?
솔직히 말씀드려도 되나요?
<laughs> 네.
노력하고자 할 때는 다 됐었던 것 같아요. 네.
빙상연맹.
네. 이거는 메달 있어요.
그리고 진짜 5학년 때 성적 1위. 전국 남녀 초등학교에서 그럼 전체 1등이었네요.
그랬었죠. 이거 서울 시장배 은메달 2등에서 은메달 받은 거고요. 이건 나머지는 다 이제 금메달. 하지만 많이 어그러졌었던 적이 있었죠. 조금 제 뜻대로 풀리지 않았고 또 상황이 따라주지 않았을 때도 있고 다친 거야 정말 많았고요.
피겨 스케이팅 할 때 주변의 어떤 시선이나 이런 것들은 어땠나요?
솔직히 조금 좋았어요. 되게 특별했었고 그리고 예쁘고 네, 다른 분들이 볼 때는 우와 피겨 선수?
지금은 어때요? 지금은 사람들이?
정말 많이 갈리는 것 같아요. 정말 잘 지냈던 사람도 틀어진 경우도 있고 어찌 보면 연락도 안 하고 뭐 하던 사람이 응원 문자를 보내고.
그럴 때 약간 상처받았던 적도 있을 것 같아요.
있죠, 사람인데. 네, 뭐 상처도 받고 실망도 하고 속상도 한데 어쩌겠나 싶어요. <laughs> 솔직히. 그냥 나라는 사람은 이렇고 그 사람은 거기까지인 거겠다.
되게 마음이 단단하다. 저는 나이가 40이 돼도 맨날 그런 거 휘청거리고 있는데. 아, 대단하다.
믿어주는 주변 사람들도 많을 거예요.
어떤 계기로 이제 본격적으로 무속인이 된 건가요?
어, 솔직히 조금 어릴 때부터 심했었어요. 이렇게 귀신을 보고 이제 운동할 때도 점프 들어가기 전에 귀신이 있어서 점프를 못 뛰고 말 그대로 많이 눌러왔었어요. 어릴 때부터도 그렇고 제가 아니고 저희 어머니가 뒤에서 많이 했더라고요. 저는 솔직히 말해서 뭐 저 또한도 마찬가지였어요. 좀 정신력으로 이겨내야지 하는 게 좀 더 컸었거든요. 그래서 하다가 이번 년 들어오면서 정말 많이 힘들기도 힘들고 아프기도 너무 많이 아팠어요. 신내림을 받아야 되는 것 같다. 제가 결정하게 된 거죠.
아버지 빵 치울까요? 이거 어디다 놓을까요, 아버지?
좌측에, 우측에.
창고 있는데 갖고 와?
여기.
귀엽다. 예쁘려?
거기다 신난다. 응.
<laughs> 아니 무슨 걔 밥에 만들었어.
좋아.
저도 처음에는 좀 당황을 했고 또 당황을 많이 했는데 저는 이제 예술성만 뛰어난 줄 알았지 저도 이제 이쪽으로 이렇게까지 뛰어난지는 몰랐죠. 자기가 또 받아들여서 자기 걸로 가져가는 게 대해서 너무나 이제 감사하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예. <laughs>
그래도 지금은 너무 감사하고 잘 됐는데 그 과정 중에는 좀 힘드셨을 때가 있을 것 같아요.
엄청 힘들었죠. 예, 예.
어떤 때가 좀 힘드셨어요?
이제 가족들이 다 있잖아요. 제가 저도 힘든데 이해를 못하고 이제 지금 그런 상황이니까 그게 가장 힘들죠. 받아들여지지 않으니까. 그래도 아마 본인도 그러지 않을까 싶어요. <laughs>
이런 것들 아직은 받아들이지 못하는 것들.
가족들이. 예.
저희 가족들 중에 엄마만 저를 좀 지지해 주시고 엄마도 많이 우시고 많이 힘들어하시고 저랑 같이 많았죠. 네, 많았어요. 제일 힘들었던 적은 정말 딱 여기를 차리고 어떻게 보면 1막을 끝내고 딱 완전 2막으로 이렇게 이 자리에 딱 처음 앉았을 때 제일 많이 울었던 것 같아요. 정말 다 들어오고 아무도 없고 저 혼자 여기에 딱 앉아봤을 때 진짜 많이 울었었어요.
아, 그 울음은 눈물은 뭘까? 이게 맞는 걸까? 아니면 어.
아니요, 이제 제 첫 번째 인생이 끝났다는 게 실감이 됐었던 것 같아요. 저는 솔직히 욕심이 조금 있어서 두 가지를 같이 끌고 갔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완전히 끝났다라는 게 확실히 들었고 이제는 이 길을 완벽하게 가야 한다는 이제 다짐이기도 다짐이고 그때 그래서 많이 울었죠.
지금 배워야 될 것들이 좀
정말 많아요. 피겨보다 더 많은 것 같아요.
새로운 직업을 가지니까
네, 완전 그냥 정말 새로 시작하게 된 거죠.
앞으로 좀 어떤 삶을 살고 싶다던가 바람이 있다던가 그런 게 있을까요?
제 바람은 진심으로 빌어드리는 거. 계속 제가 진심으로 비는 사람들이 잘 됐으면 좋겠다는 거.
저 온 김에 제 개인사를 좀 여쭤보고 싶은데요. 저 이직은 언제쯤,
말씀드려야 되나요?